몸속에 상처, 스트레스로 나타나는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적인 고통은 이렇습니다. 스트레스를 받다가 해소하지 못하고 몸속에 독소가 쌓이면 그것이 귀신의 서식처가 되므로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적으로 고통이 찾아옵니다. 이런 분들이 찾아와 깊은 기도 치유 집회에 참석하면 영적으로 변화와 치유를 체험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영적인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만가지 문제의 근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설교를 들으시면서 자신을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상처 스트레스와 귀신의 방해 역사로 설교를 듣기가 거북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인내하고 들으시면서 자신을 진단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체가 폭로되고 인정해야 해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기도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스트레스 무기력과 탈진에 빠져서 영혼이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면 기도의 문이 막혀서 기도하기에 힘이 듭니다. 기도하지 못하여 영의 기능이 비정상적으로 되기 때문에 분노와 혈기와 짜증이 심해집니다. 가장 신뢰하고 사랑해야 할 부부 사이에 불화가 생깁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기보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기주의자가 됩니다. 하늘마다 잘 되지 않아 경제적인 고통이 찾아옵니다. 살아가는 것이 짐으로 느껴집니다. 거짓말을 스스럼없이 하고 삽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치를 보며 삽니다. 습관적인 죄에 빠지며 삶의 변화가 없는 입술에 고백만 하고 삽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답답하며 심각한 정신질환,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불안장애, 치매 등으로 고통을 당하기도 합니다. 시기질투가 강하여 다른 사람을 죽이고 싶은 충동까지 종종 느끼게 됩니다. 약을 사용해도 아무 효력이 없는 원인 모를 육신의 질병으로 고생하기도 합니다. 이것저것 뼈와 신경의 질병과 근육통이 생깁니다. 영적인 질병으로 발전이 되어 귀신에게 가인을 당하기도 합니다. 저도 스트레스 영이 정상이 못할 때 귀신에게 가인을 당하여 죽을, 죽는 줄만 알았습니다. 귀신 들림으로 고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육신의 병든 증거로 고통이 극심한 것 같이 영혼의 병든 증거로 이와 같이 영적 고통이 임하는 것입니다. 영에서 병이 드니 정신으로 육체 질병으로 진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의 영혼의 만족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습니다. 저 역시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이 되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다가 스트레스에 걸려 영적인 무기력과 탈진에 빠지니까 무엇보다도 괴로운 것이 말씀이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게 하고 성령집에 찾아가면 말씀 들을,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잡념과 조롱으로 집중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의 고통을 당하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감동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아쓰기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녹음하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받아쓰기를 하면 집중할 수가 있기 때문이다. 녹음을 하는 이유는 받아쓰기를 못한 부분은 교회에 돌아와 저녁에 녹음한 것을 들으면서 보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서히 집중이 생기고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또 극복하려고 관심을 가져야 좀 더 빨리 해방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기력해집니다. 스트레스를 받다가 스트레스 걸려 무기력과 탈진에 빠져서 영혼이 불만족한 사람은 방향감각이 없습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부흥되지 않아 스트레스 받을 때 항상 머리가 묵직하고 멍했습니다. 생각이 떠오르지 않은 것입니다. 육체는 망가져서 속은 쓰리고 아프고 조그만 소리에 참지 못하고 분을 발했습니다. 금방 굶어서 죽는 것 같았습니다. 믿음이 아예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겁니다. 모든 것이 제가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니 매사가 불안하고 두려움이 떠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정신이 흐리멍덩하며 자신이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위치 파악이 안 되는 것처럼 스트레스 인하여 탈진에 빠진 사람은 지금 자신이 가고 있는 방향이 어딘지 모릅니다. 목표 방향이 없기 때문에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무엇 때문에 목회를 해야 되는지, 무엇 때문에 말씀을 전해야 하는지 모르고 전합니다. 아무리 앉아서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죽고 싶은 생각만 났습니다. 사당역에서 몇 번이나 전철에 뛰어들려고 생각했다가 여린 자식들과 사모가 살아가려면 얼마나 고생할까, 내가 자살하는 것은 무책임한 일이라고 접었습니다. 다섯 번째, 의지를, 영적인 의지를 발휘하지 못합니다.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던 크리스천이라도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아 탈진의 상태에 빠지면 혈통이나 육체 역사라는 귀신이 현재의식을 장악하여 정상적인 의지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마음이 어두워지고 평화와 기쁨이 감사를 잃어버린다. 귀신이 사람의 의지를 잡으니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미운 생각, 세속적인 생각, 교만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사람이 됩니다. 항상 생각이 부정적이 되어서 정상적인 사람들과 대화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은혜가 소멸되어 기도와 교회가 멀어지고 말씀에 불순종하며 삽니다. 툭하면 혈기내고 분을 발합니다. 귀신의 영을 넣어서 잠을 자니 생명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차가운 사람, 불순종의 사람, 거짓을 말하고 증오를 잘합니다. 좋은 얘기로 의심하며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람들이 대화를 꺼려합니다. 양심이 마귀의 하인을 맞아 죄책을 느끼지 못합니다. 스트레스나 귀신의 마음을 억압하면 자신을 학대하게 되는데 의욕상실, 우울증, 불면, 패배감, 자포자기, 환각, 환청, 자살 충동, 정신이상 등 자신의 본래 모습을 상실하고 합니다. 옛사람이 나타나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정욕으로 행합니다. 우상을 쫓습니다. 허영을 쫓습니다. 음욕에 불타서 성적인 범죄를 저지릅니다. 환경에 지기 때문에 심령이 병든 것입니다. 스트레스와 환경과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마치 마가복음 오 장의 군대 귀신자의 모습같이 됩니다. 거사산 지방의 군대 귀신자, 자기 몸을 상처를 내며 사람들에게 공포를 조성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이들, 전, 자녀들이 이 정신적 문제가 있어가지고 저는 전에 데리고 막 팔에 막 상처를 내가지고 긁어가지고 피, 그냥 흉터가 막 커지고 목에 막 긁어가지고 크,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중학교 이 학년짜리도 중이병 걸리고 그렇게 스트레스가 심하니까 막 목을 막 긁어가지고 아, 피가 막 흐르고 그래요. 이거 와가지고 어 기도시키고 집중 온몸 치유 기도하면 서서히 정상으로 회복돼가지고 지금 학교 잘 다니는 애들이 많이 있어요. 다 상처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알고 상처를 치유하려고요. 어린아이들도 집중 온몸 치유 기도하면 참 좋습니다. 이걸 자기가 알고 숙달하고 나니까 자기가 조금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마음이 안 좋다, 집중한다고 와가지고 지가 와가지고 시간에 와가지고 기도받고 가는 애들도 기도하고 기도받고 가는 애들이 있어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영증을 알았으니. 이 모든 일들이 스트레스를 제때 해소하지 않고 잠재의식에 독소가 쌓여서 일어나는 영적인 현상들입니다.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하는 것입니다. 상처와 스트레스를 오래 당하면서 살다가 몸속에 독소가 강해져서 스스로 예배나 집회 참석 기도를 통해 배출할 수 없는 경우에 귀신을 개별적으로 기도하며 안수를 받으며 쫓아내는 집회를 깊은 기도 치유 집회라고 합니다. 제가 이십오 년이 넘도록 마음의 상처 치유와 질병 치유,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며 체험한 바로는 기존 예배나 집회에 참석하여 기도해도 깊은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하게 상처도 치유되지 않고 귀신도 떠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만한 교회는 매주 월화금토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정기적인 깊은 기도 치유 집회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집회에 참석해 몸속의 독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오후에까지 해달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루에 많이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영적으로 잘하는 만큼 말씀을 깨닫고 기도가 되는 만큼씩 되지요. 그렇게 해가지고 된다 그러면 뭐 그냥 막 밤새워가지고 하죠. 안 돼요. 되는 만큼. 그리고 자기가 가서, 가서 기도하고 또, 또 하고 하고 해야 되지요. 이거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내가 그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 체력이 문제가 생길 수고 내가 몸이 망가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다른 사람 살리고 내 몸 망가지면 큰다니까 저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오전만 하고 있으면 이게 가서 배출하고 깨달은 분들이 계시게 되면 몸속에 독소가 쌓인 기간이 길고 독소가 강하게 뭉쳐서 도저히 해결이 삼, 사십 분 기도에 배출이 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사전에 예약해가지고 개별로 안수를 받으면서 개별 집중 정밀 치유 온몸 기도를 깊은 기도를 하면서 기, 안수 기도를 받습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성령의 치유 장하게 수월해가지고 깊은 과정에 독소를 녹이며 배출합니다. 기도를 하실 줄 모르는 분들이나 기도를 조금 하실 수 있는 분들이나 기도를 잘하는데 마음이 답답한 분들이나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눌려있는 분들이나 성령세례를 받기를 원하는 분들이나 귀신을 쫓아내기 원하시는 분들이나 난치병 불치병을 치유할 분들이나 마음의 상처와 정신문제를 치유할 분들이 찾아오시면 깊은 기도와 안수 기도 받는 시간이 길어가지고 몇십 년간 숨어서 고통하다는 독소들이 정체를 폭로하고 녹아지고 배출이 됩니다. 의심하지 말고 웃으면 모두 해결이 됩니다.
깊은 기도하며 개별 안수 집중 치유를 받으실 분들은 이런 분들입니다. 성령을 세례받고 깊은 기도를 하고 싶은 분, 기존 집회나 예배 참석에도 상처나 몸속에 귀신이 시원하게 떠나가지 않는 분, 또 독소가 배출되지 않는 마음이 답답한 분, 마음과 마음과 정신을 혼미하게 하는 귀신을 시원하게 쫓아내고 싶은 분, 영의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방황하는 분, 기도할 때뿐이고 마음이 답답한 분, 가슴이 답답하고 기도하기 힘이 드는 분, 자신 안에 계신 하나님과 영의 틀을 뚫는 분, 삶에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통로를 뚫고 싶은 분, 목회자 성령사역 하실 분으로 능력받아 치유를 하실 분, 부모가 자녀를 치유하고 주고 싶은 분, 성령의 불씨를 체험하고 집에 장악되고 싶은 분, 불치병 귀신 역사와 고통이 있으면 해결받고 싶은 분, 직장과 학업, 생, 생업으로 평일날 시간이 없어서 집회에 참석을 못하는 분들은 토요일과 주일에 참석하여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의 참평안을 체험하고 느끼고 싶으므로 세상 사람들이 받는 프로포폴 효과보다 더 오래가고 더 깊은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목디스크, 허리디스크, 어깨통증, 허리통증, 근육통, 요통, 몸이 아프고 무거워서 생활하기 어려운 분들을 오시면 다 깊은 기도, 온몸 기도, 어, 성령 세례, 안수기도 받으면서 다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 난치병, 불치병, 영적으로 고생하는 계신 분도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황장애, 우울증, 조울증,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다 오시면 다 치유될 수가 있어요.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한 번에는 안 되고 걸려요. 그 시간에 자기가 병난 시간에 오래돼서 오래된 만큼 걸리니까 마음을 느긋하게 보고 오셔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치유받으시면 돼요. 개별 집중, 깊은 기도, 집중 안수, 정밀치유관 깊은 기도가 열리고 성령 충만을 받으면서 몸속 독소가 떠나가면서 이런 현상을 이뤘습니다. 몇 년 전에 성령께서 감동하셔가지고 처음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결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매주 정밀치유 시 동일한 현상이 일어나면서 강한 몸속의 독소들이 녹아가지고 배출이 됩니다. 상황을 요약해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안수기를 받고 상당한 시간이 흐른 다음에 상처가 치유돼서 악, 악, 악 하면서 분노가 터져 나왔습니다. 사십 대 중반의 여성은 손가락을 입에 넣고 빨면서 엄마, 엄마를 찾아댔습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래, 잘났다, 잘났어 하면서 욕을 해주는 여성도 있었습니다. <laughs> 하면서 앓는 소리라며 이 기도를 하시는 칠십 대 여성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상처가 치유가 되었어요. 상처가 치유되고 조금 더 시간이 흐르니까 이제 세대 역사는 귀신들이 축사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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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굴하면서 떠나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나갈게, 나가면 되잖아, 나갈게, 나가면 되잖아, 떠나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손발에 오그라들며 중풍 귀신이 떠나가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야, 이, 내가 이 년을 관절염 걸리게 해서 걷지 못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제 틀렸다. 내가 나가야 돼. 원통하다. 그러면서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이 집사님은 무릎 관절로 고생하라던 분입니다. 다른 분에게는 아이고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이십 년 여기서 살았는데 어디로 가라는 거야? 하소연을 한동안 하다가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어떤 성도는 괴롭히는 귀신은 예수 명하라 명령하에 떠나가라 했더니 그래 간다 이 자식아, 그래 간다 이 자식아 가면 되잖아 하면서 떠나기도 했어요. 오십견을 일으키는 귀신은 막 어깨가 아파가지고 악, 악 하고 고, 뭐 고성을 지르면서 어깨 통증을 일으키며 떠나갔습니다. 그러면서 현장에서 오십견 허리에서 근육통은 복부 통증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허리와 근육에 강한 통증을 유발하며 떠나갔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 세대형들이 별의 희한한 행동과 소리를 하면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늦은 분들은 아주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 귀신 역사가 정리되면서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못하는 분들도 있어요. 두 시간 해가지고 안 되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와가지고 이제 장악이 돼가지고 떠나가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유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내가 월화 금토 이렇게 하는데 좀 강하게 보기에는 금토 일 월화 이렇게 오 일간 계시고 어느 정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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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덜 돼 있다고 뭐, 월화 이렇게 이틀 오셔서 해도 되고, 금토 해도 돼요. 그렇게 연결제가 하루만 안 돼요. 이왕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은 여기 바꾸는데 찜질방도 있으니까 거기 주무시면서 하면 되죠. 그건 다 돈 들어간다고 돈이 없다고요? 여러분 자기가 보물이에요. 자기 보물만데 돈 쓰는데 하나님 다 주십니다. 백 배로 돌려주세요. 그, 그렇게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자기 관리 잘해가지고, 아이, 백살 건강하게 잘 살면 될 거 아니야. 미리 예방해가지고. 정말로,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월화, 금, 토, 일 희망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사역을 하면서 깨달은 것은 나름대로 성령이 충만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에게도 몸속에 독소 귀신이 있고 귀신이 역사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독소가 녹아져 배출되고 귀신이 떠나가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겁니다. 떠나가고 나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성령을 완전히 지배하고 장악이 되어 독소가 녹아지고 배출이 되고 귀신이 떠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깊은 기도가 열려야 돼요. 사람마다 성령이 환자를 지배하고 장악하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 그러면 그렇게 느긋하게 생각해야 돼. 나이가 많이 들면 좀 더 걸리고요. 어린애들은 좀 빠르고 그래요. 깊은 기도 집중 정밀치유 안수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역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께서 저에게 감동하여 알려주신 시간대로 맞아떨어져서 지금 계속 내가 이게 사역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니까 지금 저를 건강하게 해주시잖아요. 다 건강하게 하니까 사역을 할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계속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필요한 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 많은 독소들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요. 여러분 뭐 근육통, 허리 아프고 그 무릎 아프고 다리에 근육이 아프고 모든 것들이 다 독소, 상처, 스트레스 쌓여가지고 독소지 귀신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척추 협착에다가 디스크에다가 근육통에다가 혈관의 문제에다가 장기의 문제에다가 막 생깁니다. 그거, 그거 상관나가 기도가 예수님을 떠나 이게 안 돼요. 계속 두 시간 이상 기도해야 깊은 곳에 있는 걸 자꾸 떠나가면서 사람이 바꿔집니다. 아시고 깊은 기도가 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충만 받아가지고 그 문제 해결받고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또 저희 설교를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축복하소서. 특별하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공유하신 분들을 기억하시고 성령 세례받고 깊은 기도가 열려서 마음의 중요성을 깨닫고 마음을 취하여 자신이 하나님 나라 보물이 되어가지고 평생 하나님과 동행하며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전을 되며 하나님의 축복을 거둬들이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